11월 16일 새벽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7장 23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5분의 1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147세라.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우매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아멘. 선생님 가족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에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이고 재앙이 아니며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애굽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로 흉년을 대비했고 점점 그 흉년이 심해져만 가는 이 기근이 사람들을 다 땅을 팔게 만들고 바로에게 자원하여서 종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요셉은 애굽의 바로의 재산을 불려주었고 단지 애굽 사람들뿐만 아니라 주변 나라 사람들까지도 다 바로의 소유가 되어 버렸습니다.
요셉이 한 행동과 정책은 바로에게는 좋은 일이었고 또한 애굽은 부강하게 만드는 그런 전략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23절과 24절의 말씀에 보면 요셉이 애굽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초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우신 목적은 그저 요셉의 가족들만을 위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애굽의 바로만을 위해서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사랑하시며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평안과 소망을 누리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요셉을 총리로 세우시고 많은 사람들이 이 기근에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이런 흉년에도 요셉은 그저 사람들의 재산과 권리를 빼앗아 부를 축적하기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토지를 다 팔아버린 사람들에게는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을 허락해주고 농사 지을 그 종자가 없을 것이기에 종자까지 나눠 주었습니다. 그리고 바로에게는 5분의 4를 바치고 5분의 1을 자신들이 가지도록 한 것이 아니라 바로에게는 1을 바치고 4를 자신들이 먹고 농사짓고 재산을 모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하면 흉년이 다 끝나고 나면 사람들은 어느 정도 정상적인 농사를 짓고 살아갈 수 있는 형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당신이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라고 고백하며 자신들에게 양식을 공급해 준 것을 요셉의 은혜로 알고 요셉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제정한 토지법은 26절 말씀에 보면 오늘까지 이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오랜 기간 동안 애굽의 토지법의 근간을 이루었고 애굽을 다시 세우고 유지해오는 중요한 법이 되었습니다. 요셉은 자신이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이었기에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며 하나님은 의로우시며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특별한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그분 자체가 평안이시며 그리고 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요셉은 사람들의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대로 의와 공평으로 사람들을 다스렸고 정책을 실천했고 사람들에게 생명을 얻도록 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이나 우리의 위치가 대단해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성품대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우리의 삶의 모습을 기뻐하시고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성품대로 모든 일들을 처리할 때 그 결과는 생명을 살리는 것이 되며 분열이 아니라 일치를 일으키며 다툼이 아니라 화해가 일어나며 상처가 아니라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 결과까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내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은 나로 인하여 기뻐하고 있습니까? 내가 가는 곳마다 화해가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세상 가운데 보여주고 드러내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은 악하고 냄새나는 곳이지만 그곳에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할 때 진리와 소망이 있는 곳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다스림을 선포하고 드러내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성품이 보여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로 인하여 생명이 흘러가고 화해와 회복이 일어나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흉년의 기간에 사람들에게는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흉년이면 애굽이든 그 주변의 나라 사람들이든 이스라엘의 가족이든 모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며 고통의 시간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제 다 죽겠구나, 마지막이구나 라고 생각하며 좋아질 것이라고는 소망을 가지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운 시간에도 하나님의 일하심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은 평안과 소망이었습니다. 본문 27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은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이스라엘 가족을 애굽의 고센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셨고 번성하게 하셔서 70명을 통하여 한 민족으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죠. 세계적으로는 경제가 요동을 치고 있고 물가는 하루가 멀다 하고 치솟고 있으며 정치적으로도 매우 혼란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은 서로를 비난하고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었고 전쟁은 끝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창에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은 쉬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스라엘 자손은 기근 중에서도 번성하고 충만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아담과 하와에게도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주신 것이 생육함과 번성함과 충만함이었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교회를 다스리시며 인도하시기에 결국에는 하나님의 백성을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27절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센 땅에 거주하게 하셨고 거기서 생업을 얻게 하셨고 결국에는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고센 지방에 정착한 야곱은 그 땅에서 아들들과 17년을 더 살았고 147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죽을 날이 다가왔습니다. 그러자 요셉을 불러서 마지막 부탁이자 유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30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라. 야곱은 이제 마지막 유언으로 자신을 애굽에 묻지 말고 조상의 묘지에 묻어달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요셉에게 인내와 성실함으로 맹세까지 하도록 했습니다. 왜 야곱은 요셉에게 맹세까지 시키면서 자신을 조상의 묘지에 묻어달라라고 했을까요? 여러분, 야곱이 고센 지방으로 내려올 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하셨던 약속을 다시금 확인했던 것을 기억하시죠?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고 또한 반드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큰 민족이 되게 하실 것이며 요셉이 야곱의 눈을 감기도록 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야곱에게 있어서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셨던 고향과도 같은 약속의 땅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후손들에게 그 땅을 주실 것을 확신했기에 그 약속의 땅을 소망하며 죽어서라도 그 땅으로 돌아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요셉에게 맹세하게 하면서 자신을 가나안 조상의 묘지에 묻어달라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살고 있던 고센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땅, 본향을 바라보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자신의 지금의 육신의 터전은 고센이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며 가나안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우리가 돌아갈 영원한 본향이 있습니다. 그곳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신 나라입니다. 야곱도 살아서 그 땅을 밟지는 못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 나라는 눈으로 보고 만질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그 나라는 믿음으로 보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우리는 이 땅이 아니라 그 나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는 이 땅이 전부가 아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약속하여 주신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이 나라를 바라보고 사시는 여러분 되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지금 이 땅의 기준에 맞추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영원한 나라의 기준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땅의 삶이 어려울지라도 우리의 소망을 그곳에 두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소망은 영원한 나라에 두고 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 생명을 살리는 일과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생명을 가지고 세상을 살리시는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